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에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몇 번이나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을까요? 자료를 찾아보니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성경에 365번이나 반복되어 기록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는 두려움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밤의 공포와 낮의 화살이 몰려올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몰려올 때 우리가 그것을 피한다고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으로 두려움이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막연한 불안이 다시 안개처럼 밀려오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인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삶의 시작과 완성이신 분, 처음과 나중이신 분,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는 분명히 그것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그 약속이 두려움을 직면하여 허상을 깨뜨리고 버티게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인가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9절에 작은 참새의 생사도 주님의 주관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현재의 고난이든 장차올 영광이든 하나님이 허락하신 정황이라는 인식이 선명해질수록 두려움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전쟁이 주님께 속했고 모든 생명이 주님께 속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나됨을 알고 주님이 주 되심을 인정하고 기억할 때 두려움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30절과 31절에서는 주님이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 말씀하고 또한 수많은 참새보다 더 귀한 존재가 우리라고 말씀하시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두려움까지도 다스릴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인정하고 믿을 때 두려움 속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진정 우리의 삶에서 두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할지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눴습니다. 먼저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것인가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그러할 때 어떠한 두려움 속에서도 숨지 않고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음을 분명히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두려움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상의 두려움 속에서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이 두려움을 허락하신 것인가 기억하며 또한 모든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함으로 어떠한 두려움 속에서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